스포츠의 중심 스포진코리아의 김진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NBA 커미셔너 애덤 실버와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SPOZINEKOREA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이 깃드시기를 바라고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2021년에도 SPOZINEKOREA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2020-2021 NBA 시즌이 개막되었습니다. 지난달 23일 개막된 NBA는 현재 각 팀당 5경기 정도를 진행했으며 아직까지 특별한 문제없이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지난해와 같이 72경기로 축소된 NBA는 현재까지 아무런 문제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최근 들어서 주정부 방역 방침에 따라 일부 지역에서는 관중 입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NBA 버블이라는 방역 시스템으로 성공적인 시즌을 마무리한 NBA는 올 시즌도 마찬가지로 코로나로 인한 만일의 사태에 최대한 대비를 하면서 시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백신이 개발되어 접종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은 NBA 선수, NBA 팬, NBA 구성원 모두에게 반가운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NBA 선수들에게 백신을 먼저 맞춰서 선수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NBA 커미셔너인 애덤 실버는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에 대해서는 홍보를 하겠다는 그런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NBA 선수들이 먼저 접종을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취약계층의 사람들이 맞고 나서 순서에 따라서 NBA 선수들이 맞는 것이 순리라는 것이 애덤 실버의 그런 입장입니다. 애덤 실버의 이러한 입장 표명은 한국 스포츠계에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선수들의 특권의식을 버리고 동등하게 한다는 부분을 협회의 장에 나서서 함으로써 공감대를 얻고 또 이로 인해서 NBA와 NBA 선수들을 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고 특권의식을 버리고 먼저 솔선수범한다는 것을 입증하고 나타냄으로써 여러 팬들의 귀감을 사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NBA는 농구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사회 공헌 활동으로 팬들과 항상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유명 선수들이 초등학교를 찾아가서 책을 읽어준다든지 아니면 선수들과 함께 어울린다든지 시즌이 끝나면 유명 선수들이 캠프를 열어서 농구를 좋아하는 청소년 대상으로 농구를 가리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공헌활동이 어떻게 보면 선수들의 경기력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활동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특권의식을 버리고 사회 구성원과 똑같이 행동하겠다는 애덤 실버의 그런 생각 자체가 팬들의 사랑을 받고 팬들과 함께하는 그런 운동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프로스포츠계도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사회공헌 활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지만 또 그와 동떨어지게 최근에 일어난 그런 프로스포츠계의 어떤 불미스러운 그 사건들을 봤을 때 이러한 애덤 실버의 입장 표명과 같은 우리나라 프로스포츠계의 수장들의 입장 표명이나 구단 그리고 선수들이 팬들 그리고 사회공헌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SPOZINEKOREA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